네.
반갑습니다. <laughs> 예, 먼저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평창군 배드민턴협회 사무장 겸 저기 평창 세나클럽의 회장을 겸하고 있는 박연하라고 합니다.
예.
작년에 이제 협회 사무장을 예, 겸임을 하게 된 거죠. 예.
그러면 이제 그 앞에는 또 협회 일도 그냥 그 회장은 돌아가면서 하지만 협회 일은 또 뭐 계속 봤을 거 아니에요.
네. 일을 직접적으로 봤다기보다는 그냥 어차피 뒤에서 어차피 서포터즈 하는 경우, 예, 그런, 네.
많이. 조금 이제 평창이 이제 각 클럽의 회장이 그 맡아서 하면 그 임원들은 어디서 뽑아오죠?
네. 그렇죠. 네. 아, 보통 저희가 이제 평창군이 임원들이 이렇게 특정하게 정해진 건 없었고, 그러니까 각 이제 클럽 회장님하고 사무장님들이 이제 그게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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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총무, 클럽의 총무들이 그 협회 임원을 안 맡습니까?
네, 그 보통 아까 저기 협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 협회장님이 이제 맡은 클럽에서 이제 사무장, 총무, 그다음에 경기사를 다 부회장까지 다 이렇게 선출을 그쪽 클럽 네, 없고 예, 예, 예.
사무장을 맡고, 다른 데서는 없고,
예, 저희가 이제 대회가 크게 없다 보니까 유치하는 대회가 없다 보니까 그냥 이사진이라든가 이런 게 크게 필요 없던 부분도 있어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예, 그런 게 지금까지 흘러왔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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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게 올라왔구나. 그러면 이제 그 언제 각 그 뭐 그 행사를 한다든지 결정을 하고 이럴 때는 그러면 이사회가 없고 그냥 거기서 각 클럽에서 이렇게 진행해 오면 끝나는 거예요?
네.
결정하면 끝나는 거예요?
아, 그 이사진이라고 이제 형성을 한 게 이제 작년 올해 해서 이해가 된 거예요.
그전에는 없었고.
예, 예. 그 전에는 이제 협회, 지금은 협회지만 그때는 연합회였죠. 예, 연합회에서 이제 그 회장님이라든가 사무장님들, 그다음에 저기 부회장님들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결정을 후에 이제 클럽으로 이제 통보식으로 예, 예, 예. 그렇게.
이렇게 진행한다는 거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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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조금 체계가 안 잡혀 있는 그런 부분도 많았겠다, 그죠?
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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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데 이제 클럽 회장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보면 그래도 배드민턴은 잘 치실 것 같은데
아, 아니요. 잘은 못 치는데, 그렇다고 아주 못 치는 것도 아니지만, 그냥 열정은 <laughs> 뭐, 국가대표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느 정도 지금 이제 급수는 강원도 급수는 어느 정도 돼요?
<laughs> 아, 좀 뭐, 그냥 나가는 건 C 정도 나가고, 그냥 협회장기나 이런 거 나오면 한 B 정도 나가고요. 예, 예, 예.
그러시구나. 예, 그럼 이제 배드민턴은 뭐 언제부터 시작을?
제가 28이니까 지금 한 12년, 13년 정도, 예, 14년 정도 됐습니다.
13년 정도.
예, 예, 예.
예. 뭐 레슨도 좀 받으시고 뭐 이렇게 하셨나요?
레슨은 그냥 뭐 틈틈이 제가 안 되는 거, 예, 그거를 중점으로 해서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뭐 레슨을 크게 뭐 받고 시작한 게 아니라 이제 그러니까 지금 코치가 제 고향 후배라서, 예, 후배고 친척 저 관계라서 그 친구 따라서 이제 배드민턴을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세목, 그러니까 종목종목 이렇게 따져 이렇게 가르쳐 주는 부분, 예, 그것만 연습을 하고 그 특별하게 뭐 레슨을 받거나 이랬던 거는 없고, 예, 하면서 이제 안 되는 부분을 이제 중심적으로 레슨을 받았습니다.
음, 음, 어, 아, 음, 음, 그렇죠. 음. 그러면 이제 배드민턴 이렇게 하시면서 상당히 이제 그 배드민턴 뭐 여기에 많이 이제 노력 봉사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뭐 어떤 점이 좋아요?
네. 네.
배드민턴이?
저요? 그냥 뭐가 딱히 그렇게 되게 좋다고 하기보다 그냥
음,
없으면 허전하다든가, 운동을, 그러니까 배드민턴이라든가 이게 뭐 다른 운동을 하지만 이 배드민턴만큼은 제가 무슨 운동을 하더라도 제일 1순위로 두고 운동을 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없으면 되게 안 하면 허전하죠.
음, 어, 음,
예, 그런 부분이 좀 크죠.
음.
예.
이제 거의 이제 일상생활화 된 거다, 그죠?
네. 그렇죠. 예.
예. 배드민턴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뭐 얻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저요? 우선 건강이고, 그다음에 친구고, 선배고, 그다음에 이제 많은 이제 지인들, 예, 그다음에 그 제가 이렇게 사무장으로 이제 있다 보니까 각 시도, 시, 군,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서 사무장님들을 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인적 관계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고, 그다음에 이 지역에서는 그래도 제가 이렇게 발 벗고 나서서 이 운동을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저를 인정해 주니까, 예, 그게 또 항상 고맙고 감사하고, 이게 얻은 거라면 그 점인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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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리 배드민턴을 해오면서 가장 뭐 즐거웠다든지 또 정말 보람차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, 예.
예. 아, 예. 우선 제일 보람 찾던 거는 저희가 클럽이 생긴 지 2년 만에 그 협회장기 대회를 나가서 저희 클럽이 우승을 했어요. 그러니까 평창군이지만 그때 그 많은 회원들이 그 저기 도와주셔서 그렇게 어떻게 보면 신생 클럽이 이 그 십몇 년도 운동하신 분들을 물리치고 우승을 해주어서 그때가 제일 기뻤고, 그때는 눈물도 참 많이 흘렸고, 그 다음에 제일 그랬던 거는 제가 기억에 남는 거는 그 후배가 있는데 후배랑 첫 경기를 나가서 예, 그냥 그때는 저기 지금처럼 뭐 D조, E조가 없었고 C조가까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그 친구랑 처음 나가서 대회에 나가서 우승을 했던 게 예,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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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음. 그 이제 협회 우리 사무장을 맡고 있으면서 우리 이제 뭐 협회 그 각 클럽이라든지 여기에 다 이렇게 좀 협조를 요청을 하고 하다 보면 좀 어려운 점도 있잖아요.
네. 네.
지금 협조가 잘 안 되는 부분.
많죠? <laughs> 예.
예, 그런 부분도 있을 건데 우리 그 동호인들에게 이제 협회 사무장으로서 당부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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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 아까 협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이 대회를 그러니까 군 대회라든가 그다음에 강원도에 이제 큰 대회가 이제 강원도 협회장기하고 도지사기하고 그다음에 생활체전이 있습니다. 그다음에 뭐 저기 여기 평창은 선수층이 있어서 저기 그 뭐지?
엘리트?
예, 엘리트 대회는 그분들이 나가지만 생활체육인들이 나가는 대회는 그 세 개, 크게 세 개인데 그때 이제 선수 공급이 좀 많이 힘들어요. 그래서 물론 그런 대회가 내가 뭐 나가서 좋은 성적을 거둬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도 있지만 또 함께 같이 나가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좀 보내고 왔으면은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서 그런 대회라든가 그다음에 평창군 대회라든가 이렇게 만약에 유치가 되면, 아니, 그러니까 여기 하게 되면 좀 많은 참석이 좀 필요로 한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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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네. 뭐 우리 사무장님 개인적으로 앞으로 이제 하고 싶은 일, 앞으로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네. 우선은 제가 이제 세나클럽의 회장을 맡고 있으니까 저희 클럽 회원수를 좀 많이 늘려서 그래도 평창에서는 그래도 세나클럽 하면 그래도 사람도 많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 그런 클럽으로 거듭났으면 좋겠고, 이제 협회 사무장이 이제 2개월 정도 남았는데 그 안에 제가 이렇게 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나가려고 하는 그런 대회가 있는데 그런 대회에 많은 저기 군 저기 회원님들이 좀 이렇게 좀 많이 참석을 하셔서 평창의 위상을 좀 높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. 그거는 이제 협회의 바람이고 협회의 이제 예, 계획인데 본인은 아직 결혼을 안 하신 것 같은데 <laughs> 본인의 계획은 <laughs>
네. 네. 아, 예, 얼마 전에 저 어떤 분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 운동을 좋아하냐고. 그래서 운동을 좋아한다니까 왜 결혼을 안 하셨냐고. 그러면 글쎄요, 제가 뭐 취미 생활을 하다 보니까 결혼을 좀 못해, 그러니까 좀 늦춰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생각해 보면 그 말도 맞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뭐 연애보다 운동을 먼저 보게 되고 막 그런 부분이 되게 커요. 그러다 보니까 예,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.
이제 많은 분들 알고 이제 또 우리 사무장님 서로 이제 이렇게 알고 나면 또 뭐 좋은 기회가 또 안 있겠나 싶은데.
<laughs> 네.
전국에서 연락 주십시오. 실력은 출중한데 아직 짝이 없어요.
<laughs>
홍보 파트너 구한다고.
예, 앞으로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기를 기원 드리면서 예, 고맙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예.